외국에서 식당에서 물을 찾으려다 곤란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한국 식당 아무것도 안 시켜도 일단 물부터 나옵니다. 그것도 시원한 얼음물. 근데 이건 외국에선 굉장히 낯선 풍경입니다. 미국은 기본 음료가 콜라고 유럽 식당에선 생수를 따로 주문해야 합니다. 심지어 물값이 식사보다 비쌀 때도 있어요. 일본은 기본이 찬물이 아니라 따뜻한 차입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첫째, 수돗물 신뢰 문제. 많은 나라에선 수돗물을 그대로 마시는 게 불안해요. 둘째, 위생과 상업 구조. 생수를 팔면 이윤이 생기는데 굳이 무료로 줄 이유가 없죠. 셋째, 문화적 시선. 한국에선 물을 제공하는 건 서비스지만 서양에선 물이 음식의 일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원한 얼음물 먼저 내주는 한국 식당. 참 별거 아니지만 저 정이 있죠. 익숙해서 몰랐던 한국만의 서비스 문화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